여기에 등장인물들이 등장하는데 누가 누군지를 알아야 됩니다. 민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누가 누군지를 알아야 돼. 뭐 매도인, 매수인, 뭐 그런 이름들 막 나오잖아요. 그걸 알아야 되는데 봐봐요. 예를 들어서 이 비진의 의사표시를 아직 확실하게는 우리 아직 진도를 안 나갔으니까 모르겠지만 이게 일종의 어떤 얘기냐면 그냥 자기가 일반적인 거짓말하고는 좀 틀린데 이것도 일종의 거짓말이야. 근데 일반적인 거짓말하고는 좀 틀립니다. 이게 왜냐면 보세요. 갑이 어떤 거짓말을 하냐면 을한테 이 건물을 주고 싶은 생각도 없는데 야, 내가 이 건물 너한테 줄게. 이렇게 의사표시를 한 거예요. 근데 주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이런 속에도 없는 말, 그죠? 비진의 의사표시 표시하는 사람이니까 얘를 표의자 이렇게 불러요. 그런 다음에 이 의사표시를 들어주는 상대방 있죠? 그 사람을 상대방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비진의 의사표시를 말하는 사람이 표의자고 그걸 들어주는 사람이 상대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건물이 이렇게 얘가 비진의 의사표시로 얘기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유효해가지고 건물이 을한테 넘어갔을 때 이 을이 제 병한테 이 건물을 팔면 얘네 둘은 요 비진의 의사표시에 의한 당사자죠. 근데 얘는 제3자라 그러는 거예요. 제3자. 그죠? 우리가 여태 봤어요, 사실. 제3자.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제3자가 선이냐 악의냐를 가지고 이제부터 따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표의자가 뭐예요? 비진의 의사표시를 말한 사람. 이 사람이 제일 중요해요. 오늘은. 이 사람이 제일 중요해요. 자, 그리고 이제 절대적 무효와 상대적 무효를 마침내 오늘 깨끗하게 다 싹 정리를 해버리자고요. 왜냐면 우리가 앞에서 절대적 취소, 상대적 취소도 배웠죠. 자, 그러면 일단 봐봐요, 여러분들. 이 민법을 배울 때 민법이라는 세상에 무효의 세상이 이렇게 넓어. 무효라고 하는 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강행규정 위반도 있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반사의 질서 행위도 있고 다 무효였죠. 자, 무효였는데 무효는 굉장히 많은데 반해서 취소는 에게 따지면 요거밖에 안 돼. 한 면적이 요거밖에 안 돼요. 요 주황색. 겨우 4개밖에 없어요. 우리 이 취소할 수 있는 4개 사유 배웠죠. 어떤 거 배웠습니까? 우리가 요 취소할 수 있는 거 제한 능력자와의 법률 행위와 그 다음에 제사강창 4개 배웠잖아요. 그죠? 그 중에서 이 녹색이 절대적인 취소고 요 노란색이 상대적인 취소였죠. 그러니까 봐봐요. 취소는 4개밖에 안 돼요. 근데 무효는 엄청 많다고요. 근데 무효 중에서도 녹색의 절대적 무효와 노란색의 상대적 무효로 나눈다면 상대적인 무효는 요거 딱 2개밖에 없어요. 우리가 지금 배울 비진의 의사표시와 통정허위 표시 요 2개만 상대적 무효고 나머지는 다 절대적 무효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앞으로 계속 진도를 나가면서 우리가 앞에서도 뭐 강행규정 위반이다 여러 가지 그래가지고 무효를 배웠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저한테 만약에 선생님 뭐 뒤에 물권편을 공부한다 이거예요. 선생님 이 무효는 상대적 무효예요? 아니면 절대적 무효예요? 이런 질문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왜? 왜냐면 이거 두 개만 빼고 나머지 무효는 싹 다 뭐예요? 절대적 무효라니까요. 절대적 무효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하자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무효하고 취소 중에 무효는 엄청 많아. 무효 사유는. 왜? 우리 강행규정 위반도 있죠. 반사의 질서 행위도 있죠. 뭐 불공정 행위도 있고, 뭐 이게 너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효는 굉장히 많은데 취소는 딱 4가지밖에 없어. 어떤 거? 제사, 강, 착. 그죠? 근데 요 4개 중에서도 제한능력자와의 거래는 법률행위는 절대적인 무효죠. 그래서 제3자를 보호, 선의의 제3자까지도 보호가 안 되죠. 그죠? 근데 요 나중에 우리가 이거 다음에 배울 건데 요거는 상대적인 그러니까 요거 상대적인 취소입니다. 제한능력자 취소의 취소. 제한능력자의 취소는 절대적인 취소인데 요 사기, 강박, 착오는 상대적인 취소라서 선의의 제3자가 보호가 되는. 그러니까 누구한테? 이 매도인에게, 표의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그런 취소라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배울 비진의 표시하고 다음 시간에 배울 통정의 표시 요 두 가지가 상대적인 무효야. 무효에서는. 그리고 나머지는 싹 다 뭐라 그랬습니까? 상대적, 아니 그러니까 절대적 무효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그래서 자, 우리 이제 상대적 무효와 절대적 무효를 연습을 좀 한번 해보자고요.